귀는 우리 몸의 장기를 모아놓은 축소판입니다. 손이 닿지 않는 내부 장기를 자극하려면 연결된 혈자리를 눌러 주어야 합니다. 꾸준한 귀 마사지는 귀를 두툼하게 만들고 혈색을 밝고 깨끗하게 만들어 줍니다. 한 200여 군데의 연결점이 있어 만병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고혈압이나 두통, 또 눈이 침침한 경우, 또 정력이 감퇴된 경우에도 귀 마사지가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. 혹시 괄사를 알고 계신가요? 괄사는 동양에서 전해져 온 마사지 도구 중에 하나인데요. 셀프 관리가 각광받고 있는 요즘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마사지 도구입니다. 자석으로 된 볼을 이용하여 더욱 강력한 지압으로 시원하게 근육을 풀어줍니다. 보시다시피 피부가 혈액순환이 되어서 점차 붉은 빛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효과를 낼 수 있는 마사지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. 자기장볼 없으시면 하나씩 구비해 놔도 일상생활에서 많이 애용할